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딘입니다. 네, 이번에는 서폿 말파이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숙련도의 상태가 왜 이러죠? 네, 하여튼 서폿 말파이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적이 각이 나오면은 꼬라박으면 됩니다. 적은 top 피오라, 정글 잭스, 미드 다이애나, 원딜 시비르, 서포 블리츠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탈론, 쉔, 말파, 마이, 그브예요. 네, 대충 라인을 아실 거라고 믿습니다. 좋아. 아유, 큰일 날 뻔했네. 공격로에서 고대유물 방패 하고 체력 포션 하나는 안 사주고 이렇게 갑니다. 포션은 이거는 찍지 말고 대비 제대로 해야함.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와드를 제대로 박아놔야 되겠죠? 이렇게 와드를 박고, 오케이. 이러면은 이제 대비가 제대로 된 거죠. 올 수 있을까요, 쟤네가? 우리도 상당히 1레벨에 약한 편은 아닌데. 낚시 조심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하시고, 1레벨에는 E skill 찍어서 라인을 최대한 빨리 밀어줍니다. 어? 5인 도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W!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됐어. 게이득. 좋습니다. 초반에 인베 단계에서 우리가 이득을 좀 챙기긴 챙겼네요. 2대1. 2대1 교환이면은 괜찮죠. 자, 요 정도 맞아줬으면은 될 겁니다. 2레벨이 빨리 되네요. 킬 경험치도 먹어서. 본미야 일단 쳐주고요. 블츠가 또 방해할 수 있으니까요. 톡 먹여주고, 톡 먹여주고. 블츠가 고대 주화를 사왔기 때문에 선 2렙은 우리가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잭스가 2렙 갱을 올까요? 과연? 안 올 것 같은데. 2렙 갱 안 올 것 같으니까 일단 와드는 박지 맙시다. 카정 같네요.
좀만 버텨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됐어, 됐어, 됐어. 이러면은 경험치 손해는 있지만 그래도 다행히 먹었으니까. 그브까지는 안 왔어도 되는데 그래도 2렙은 찍었네요. 저는 블츠가 요상하게 하고 있고요. 전 시비르한테 안 합니다. Q를. 블츠한테만 해줍시다. 시비르는 그냥 저거 보호막 뺄 수 있도록 근처에다가 미니언에다가만 써주거나 아예 안 하거나 이런 식으로 해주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초반에 Q 스킬은 되게 약해요. 그래서 Q는 최대한 아껴줍니다. 뭐야 얘는 뭐지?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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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스펠 쉴드가 없었나 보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Q를 던졌는데 안 죽었네. 안 막았네. 일단은 이거는 견제 위주로 하려면 Q를 해야 되는데 11이니까 그냥 E 선발을 해서 공속 감소로 맞다이해서 유리함을 챙겨가 봅시다. 끌리면은 11한테 이거 하고 빵 슬로우 좋고요. 뒤로 빠지면서 네, 죽여줍시다. 아, 방금 플래시는 그냥 멋입니다. 먹여주고 라인 땡겨 먹으면은 이득이에요. 자, 먹여주고 라인을 시비르 킬각을 못 노릴 것 같죠? 그러니까 라인을 그냥 하드하게 푸시해줍시다. 시비르가 요상하네. 푸시하고 집 가자고 핑을 찍어줍시다. 이런 식으로 쭉 빠져주면 됩니다. 시비르가 뭐 Q를 날리진 않겠죠. 미니언한테 맞아가면서. 이거는 무난하게 이길 것 같네요. 이 정도 되면. 그러니까 피오라 개세지. Top이 좀 힘든데 나중에 로밍을 가볼까 합니다. 블츠가 좀 못하긴 해요 지금. 6렙 찍자마자 Q 날리고 궁 쓰면은 11의 스펠 쉴드를 씹으면서 들어갈 수도 있어요. 일단은 여기에 체크 하고요. 뭐 핑와는 엿다가 박는 것도 괜찮아요. 왜냐면은 다이애나니까 로밍형이거든요. 그러니까 자, 이렇게 하고 괜찮아요. 살 수 있습니다. 살 수 있어요. 충분히 살아요, 저는. 점멸도 곧 돌아오기 때문에 삽니다. 네, 살아요. 어후. 그리고 말파가 또 몸이 약한 편이 아니거든요. 자, bottom 미아 계속 꾸준히 핑을 찍어주고요. 시비르한테 Q를 날리는 건 mana 낭비니까 최대한 자제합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 이게 끌리네? 아, 아이고, 포션을 먹어야 되는데 실수했네. 실수했다, 실수. 지성. 집중합시다. 집중을 제가 제대로 못했네요. 3번을 먹었어야 되는데 2번을 먹었네. 원래 보통 히드라나 그런 거는 3번에다 두거든요, 저는. 히드라나 포션 같은 거. 그래서 당황을 했는데, 자, 이것 좀 먹여줍시다. 먹이고. 다행히 저는 플래시는 아직 안 빠졌네요. 네, 소통을 어느 정도 해놨고, 자, 블츠 그랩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2선마를 해놨기 때문에 궁 배운 순간에 맞다이는 엄청나게 강력합니다. 그리고 우리 조합이 또 6레벨에 빛을 발하는 조합이기도 하고, 지금 내가 와드를 3개 설치했네. 미드는 성과가 날 것 같죠? 네, 나네요.
쌀 중입니다.
우리 팀 조합이 상당히 all AD에다가 극단적인 조합이긴 한데 초반에 이득 본 걸로 계속 snowballing을 굴려가면서 상당히 잘해주고 있네요. 유튜브에 올린 거는 다 서포터밖에 없네. <laughs> 서포 트런들에 서포 말파에. 원래 말파 유저이기도 하고요. 어이구. 탕, 뻥, 점화 봐가지고 W로 평타 한 대, W로 평타 두 대, E로 한 대. 아! 아! Q. 아! 그걸 생각 못했네요. 용이라도 먹자. 까비. 아. 말하면서 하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겠지만 제가 못하는 거죠, 이 정도면. 제가 못해서 그럽니다. 롤은 생각하면서 해야 되는데 생각이 잘 안 되네요, 제가. 머리가 미개해가지고. 8, 9, 10. 쪘다고 와드를 박음으로써 잭스의 용을 확인하러 오는 시간이 늦어지고 우리 팀은 킬을 안 당하게 됐죠. 네, 아니, 하여튼 완벽합니다. 이제 또 와드를 박으러 가주죠. top 쪽에도 와드를 박아주고 싶은데 6레벨이 아니므로 일단은 6렙 찍고 와드 박으러 다닙시다. 궁이라는 확실한 생존기가 생기기도 하고, 네, 박으러 가면서 로밍도 하고 그런 거죠. 마이가 포식자가 나왔네요. 이번에 마이가 패치되면서 또 좋아졌죠. 저번 검색해보니까 최근 한 150판가량을 마이만 하셨더라고요. 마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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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페인. 톡. 네. 자, 잭스. 자, 궁을 제가 지금 스마트키로 안 해놨기 때문에 스마트키로 안 해놓으면 이런 식으로 궁을 보면서 궁각을 잴 수도 있죠. 그리고 실수로 우클릭하는, 좌클릭 해가지고 들어가는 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자, 이거를 블츠가 나를 끌도록 일부러 각을 좀 줘도 돼요. 네, 일부러 끌도록 각을 주면서 메롱 해도 되고요. 말파이트의 패시브를 활용하면은 시비르의 평타를 나에게 때림으로써, 네, 미니언의 어그로를 끌게 하려 했는데 좀 너무 거리가 있었네요. 탈론이 오면 확실한 그런 갱호응이 됩니다. 자, 봄이야. 블츠가 없네. 톡. 오케이. 라인 프리징을 해놓음으로써 좀 더 괜찮은. 사 가자, 친구들. 블츠가 저를 끈 것이 잘못한 거죠.
학생 중
내가 살인을 저질렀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람을 죽였어. 살려줘요. 일로와. 자, 잭스 같은 경우에는 무난하게 또 제거를 했고요. 이제 집 가서 적의 조합을 보면은 되게 돌진적인 조합이죠. 이런 조합에서는 AD 비중도 좀 있고, 근데 이런 거에서는 뭘 가야 되지? 그 방어력 쪽으로 가서 제가 얼심을 갈까요? 일단 얼심 이거 갑시다. 이거 가고도 나중에 우리 팀, 아, 맞다. 좋아요. 얼심 이거 빙하의 장막을 지크의 전용으로, 지크의 선지자로 올려줍시다. AP 개수가 있는 말파이트가 꽤 괜찮은 템이기도 하고, 또 우리 팀에 치명타 있는 챔프들이 좀 있으니까 지크의 선지자로 엮어주면은 또 좋은 효율을 발휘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빙하의 장막이 싸지고 그게 너프 됐잖아요. 그 뭐지? 뭐였더라 그게?
그 뭐시기냐. 그래. 빙하 얼어붙은 심장이 너프됐잖아요. 얼어붙은 심장이 너프됨으로 따라서, 네, 지크의 선지자가 좀 더 좋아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좋을 때도 있습니다. 아유, 말이 꼬이네. 미드에 갱 갔었고요. 잠시만, 잭스 닉이 원거리 딜러. 쉔이 요상하게 텔을 탔네. 톡. 오케이. 미니언에다가 오, Q를, 아이고야. 이거 낚시하는 게, 저 시비르한테 Q 하는 척 하면서 미니언에다가 하는 게 그게 또 낚시거든요. Q는 1레벨밖에 안 되기 때문에 mana가 조금밖에 안 됩니다. 깊숙하게 와드를 또 박아주러 가야 되겠죠. 제가 지금 와드가 3개 설치됐네. 안 되겠네. 자, 나 여기 있단다. 이렇게. 이런 거. 이런 식으로 뺄 수 있죠. 스펠 쉴드를. 이런 식으로 빼주면은 스펠 쉴드가 빠지는 동안은 11회는 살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말파이트 궁이랑 그브 궁이 연계됐을 때 엄청난 데미지가 나오기 때문에 그거를 생각하면서, 네. 지금 스펠 쉴드가 또 빠졌고, 네. 이속 상승으로 빠져나와 주고요. 오케이, 살았어요. 밤이 다가온다 하는데 겨우 살아났네요. 탱크 내꺼. 아, 미드미아야? 미드미아면은 오케이, 살았습니다. 블치가 렌즈가 없죠. 저쪽에 렌즈가 한 명도 없습니다. 렌즈가 0이에요. 제로예요. 일부러 끌려볼까요? 일부러 끌려도 할만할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아유, 또 속냐, 블치야. 블치야, 또 속냐. 오호. 블치야, 또 속냐. 좋습니다. 야, 여기서 어그로를 좀 끌어줄까? 맞다, 이를 했네. 일단 이거 도와줄 수 있는 각이 안 나오니까 일단 빠집시다.
적을
전체 채팅, 블치야 또 속냐.
오케이. 이러면은 블츠가 저를 안 끌게 되죠. 제가 말릴 때도 안 끌려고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또 블츠는 욕을 얻어먹겠죠? 팀원들한테. 아, 블츠 뭐함 하면서. <laughs> 네. 근데 이러면서도 다 이거를 방심하면 안 되는 게 우리가 탈진이 없기 때문에 피오라랑 잭스랑 다이애나 오는 거 그거가 좀 무섭긴 하죠. 저는 이제 시야 장악을 또 해줍시다. 이따가 요렇게 깊숙이 박아줍시다. 요쪽 정글에다가 깊숙이 박아주고요. 그럼 이제 이것으로써 잭스의 동선을 어느 정도 확실하게 파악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늑대 먹으러 가는 거랑 전체적으로 여기 와드일 텐데. 일단은 타워는 한 번에 안 깨졌는데 여기 와드야. 역시 잭스의 위치가 파악이 되고요. 제가 아까 한 와드로서 용 와드도 해놨으니까 이런 식으로 다이애나가 블루 타이밍이라는 것도 이제 알 수가 있고요. 자, 잭스가 여기 있다는 거 또 대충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이애나가 미드 쪽으로 돌아갔다는 것, 잭스가 위쪽으로 빠졌다는 것 또한 알게 되죠. 늑대 쪽으로 안 갔다는 것 또한 정보를 알게 됐습니다. 잭스 top 쪽. 자, 요렇게 콜을 보내놓고, 네, 블츠 눈물이 나네요. 블츠는 지금 좀 울고 싶을 겁니다. 라인을 하드하게 푸시한 다음에 꼬라 박으면서 타워를 체력을 최대한 깎아줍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아이고. 자, 이렇게 하고
학살 중입니다.
이 친구에게는 1 따끈한 점화와 함께 맞다이. 오케이.
날뛰고 있습니다.
서포터끼리의 자존심.
제압되었습니다.
이 한 방으로 죽을... 근데 솔직히 안 끌릴 줄 알고 점화만 받고 나올라 했는데 끌렸네. 쿨이 돌았네요. 벌써 그래플이. 이런 걸 생각을 안 해서 그렇죠. 제가 아직까지 골드에 있는 것도 생각을 안 하고 게임을 해서 그래요. 생각을 하고 게임합시다, 여러분들. 생각만 하고 게임하면은 티어는 자동으로 오른다는데 저는 생각이 안 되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순간적인 판단 능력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 군단의 방패 상위템 지휘관의 깃발 아니면은 네, 하여튼 군단의 방패는 반드시 필요할 것 같아요. 이거는 마저하고 빠르게 가야 되는데. 네, 이렇게 템을 가지고요. 군단의 방패를 올리고, 그 다음에 솔라리는 너프돼가지고 지휘관이랑 뭐 선택해서 병행해서 둘 중에 하나를 골라서 써도 되거든요. 궁 30 말해줍시다. 이런 식으로. 오케이. 그랩 조심. 어휴, 바로 풀쓰네. 자, 제가 도와줍시다. 마이랑 연결을 했고요. 네. 이거는 확실하게 잡는다는 보장이 없으니까, 마이가 또 좀 거리가 있었으니까 일단은 하지 말아줍시다. 자, 마이가 잘 커서 마이한테 일단은 supporting을 해줄 거고요. 양옆 푸시에다가 이렇게 까가지고 3번 텔, 어? 나한테서 도망치죠. 또 끌면은. 예, 일부러 끌린 겁니다. 방금 거는. 우리가 체력 상황이 좀 안 좋긴 해도 할만할 것 같기는 하거든요. 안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오우, 무빙을 했어. 저를 피했어, 그랩을. 자, 이거는 제가 궁으로 박아주면은 되긴 될 텐데, 안 되네. 오우. 11위가 보시기도 하고. 톡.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마이가 2대1을 이길 수 있으려나? 못 이길 것 같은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풀 패스면 됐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노플이면은 이제 여기서 또 요 라인을 밀 수 있겠죠. 그브와 함께. 또 이것도 제거할 수 있겠죠.
파괴했습니다.
결국에는 제가 방금 궁 쓴 게 뻘궁이 아니었던 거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득이에요, 이득.
이 정도면 이득이죠. 갔다가 이걸 받고 빠집시다. 빠지면서 시야장악 해주고요. 해주고 저는 이제 집에 가서 군단을 사려고 하는데, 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여기 와드잖아. 생각해보니까 여기 와드인 것 같아요. 아니네. 집에 가서 군단을 안 나오네? 안 나오면은 뭐 체력 이거 아이템 짜잘한 거 사주죠. 사서 갑시다. 이거 렌즈 업그레이드 하는 거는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당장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우리 팀이 전체적으로 잘 크었기 때문에 그냥 궁을 꼬라박아도 되는 그런 상황까지 왔죠. 지금 연결되어 있는 거를 슬슬, 예, 일단 급으로 해놓고, 사실 원딜 말파입니다. <laughs> 원딜 말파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제가 좀 킬을 많이 먹었죠. 저 말을 들은 탓에 킬 따라 하게 됐어요. 어쩔 수 없이. 자, 우리 팀도 warding을 좀 잘해줘가지고 시야가 다 먹어져 있죠. 자, 여기다가 와드를 빠가지고 밀어버려. 이 정도면은 충분히 밀 수 있어요. 요 앞에서 그랩을 일부러 맞아줄 각을 보여줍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그랩 맞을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해주세요, 그랩. 미니언을 하네. <laughs> 미니언을 할 줄은 몰랐는데. 자, 다이브 처음 알아. 아니겠지? 그렇지, 그랩으로
노력은 인정해주지.
빠집시다. 슬로우를 걸어주고 여기다가 궁을 박아줍시다.
제압되었습니다.
자, 마이랑 연결을 해주고요. 이러면은 어시가 또 들어오죠. 아싸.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맞아주고 이렇게 다시 빠져줍니다. 왜 계속 맞고 있어? 오케이, 밀자. 슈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밀고 빠집시다.
마이가 진짜 잘 컸네요. 다행이에요. 이번 판은 꽁승할 수 있게 됐네요. 뭐 3인궁 이상으로 박은 적은 없지만 그래도 열심히 해줬어요. 저는 열심히 해줬고요. 이거는 지휘관을 갈까? AP들이 그렇게 강력하지 않으니까 지휘관을 가가지고 라인 클리어도 해줄 겸 제 주문력도 올려줄 겸 여러가지 합시다. 그리고 그 다음 템은 잭스가 그걸 갔네. 얼심을 가도록 하죠. 그리고 지금 타이밍에서는 이걸 업그레이드 갑시다. 자, 이제 사용 아이템이 두 개가 됐습니다. 얼심을 가고, 얼심까지는 가지 말고 빙하의 장막까지 가고, 그 다음에 고대유물 방패, 이거를 고대주화였나? 그 뭐지? 이거 산악거인? 산악방벽, 그래. 거기까지 업그레이드를 해줄게요. 마이랑 연결하고요. 일로와 귀요미. 오케이. 탈론도 있으니까 확실한 풀킬이에요, 이거는. 아, 나 실수했어. 아, 어떡해. 아, 망했다. 망했어요. 아, 나 실수했어. 완벽한 각이었는데 그거 4인궁 각인데 실수했어. 아, 어떡해. 아, 내가 그걸 실수하다니. 실수할 각이 아니었는데 그게. 아, 그걸 실수하네요. 아, 아쉽다. 아쉽네. 좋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정도면은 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고마워. 죽었네. 궁 있을 때 끌렸어야 되는데. 순간 패닉에 걸린 것 같았어요. 죄송합니다. 집중할게요. 우리 팀이 이건 솔직히 버스 만드는 거고요. 네. 솔직히 서폿 말파라는 것도 서폿 말파로서 뭐 알리처럼 밀어내는 거 그런 것도 없이 그냥 서폿 말파는 궁만 넣어주면 1인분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보여주려고 하는 거죠.
개판인데? <laughs> 일단은 저는 이거를 지휘관의 깃발을 써줍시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일로와. 여기다 써서 미드라인을 압박하고 top라인 탈론이 그거 하고 있으니까 그동안 라인을 클리어 해줍시다. 서폿 말파긴 한데 주문력이 서포템을 갔는데 주문력이 지금 132예요. 은근히 깡딜이 세단 말이에요, 얘가. 자, 여기다가 해서 시야장악하면서 수고요. 네, 이렇게 해서 <laughs> 정말 영양가 없어졌네요, 이번 것도. 네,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죠. 일단 지금까지 서폿 말파였습니다. 네, 그렇다고요. 다음 시간에 봅시다.